안녕하세요. 문선생입니다. 오늘은 그해 우리는 아홉 번째 시간, 을을 위해서, 기 위해서를 공부할 거예요. 명사 을을 위해서에서는요, 받침이 있을 때 을 위해서, 받침이 없을 때 를 위해서, 그리고 동사는 기 위해서예요. 위해서에서 서는 말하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기 위해, 을을 위해 라고 말해도 됩니다. 그럼 선생님하고 같이 읽어봐요. 구독자, 구독자를 위해서, 너, 너를 위해서, 사람, 사람을 위해서, 보다, 보기 위해서, 가다, 가기 위해서, 찾다, 찾기 위해서. 을을 위해서 명사를 사용할 때 어떤 대상을 이롭게 하거나 어떤 목표나 목적을 이루려고 할 때 사용할 수 있어요. 일 번. 그는 대학 입학을 위해 열심히 공부한다. 입학, 받침 있어요? 을 위해. 이 번. 아버지는 가족을 위해 일하신다. 자, 여기도 역시 가족, 받침 있어요? 을 위해. 동사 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하는 목적, 목적이나 의도를 나타내요. 일 번. 한국어 시험을 보기 위해 공부해요. 한국어 시험을 보려고 공부해요 하고 같아요. 이 번. 유학을 가기 위해 돈을 모아요. 유학을 가려고 돈을 모아요. 기 위해서는 형용사와 쓸 수 없어요. 그러나 형용사에 아지다가 붙어 동사가 되면 기 위해서와 함께 쓸 수 있어요. 일 번. 수미는 예쁘기 위해서 미용실에 갔어요. 자, 예쁘기 위해서 형용사 예쁘다만 가지고는 사용할 수 없어요. 어떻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이 번. 수미는 예뻐지기 위해서 미용실에 갔어요. 예쁘다, 아지다, 어지다. 예뻐지기 위해서.
미용실에 갔어요. 이렇게 아지다 어지다와 기 위해서는 함께 사용할 수 있어요.
제가 내년에 데뷔 십 주년이더라고요. 그래서 팬분들을 위해 특별한 영상 하나 남겨드리고 싶어서 준비하고 있어요.
엔제이님이 벌써 십 년이군요.
제가 내년에 데뷔 십 주년이더라고요. 그래서 팬분들을 위해 특별한 영상 하나 남겨드리고 싶어서 준비하고 있어요.
엔제이님이 벌써 십 년이군요.
그래서 팬분들을 위해 특별한 영상 하나 남겨드리고 싶어서 준비하고 있어요.
제가 내년에 데뷔 십 주년이더라고요. 그래서 팬분들을 위해 특별한 영상 하나 남겨드리고 싶어서 준비하고 있어요.
엔제이님이 벌써 십 년이군요.
너를 위해서 하라는 거야. 남은 사람을 위해서라고. 그래도 결국 끝까지 그 기억을 가지고 살아야 할 사람은 남은 사람일 테니까. 너를 위해서 하라는 거야. 남은 사람을 위해서라고. 그래도 결국 끝까지 그 기억을 가지고 살아야 할 사람은 남은 사람일 테니까.
너를 위해서 하라는 거야. 남은 사람을 위해서라고.
너를 위해서 하라는 거야. 남은 사람을 위해서라고. 그래도 결국 끝까지 그 기억을 가지고 살아야 할 사람은 남은 사람일 테니까.
지금 라이브로 보고 있을 우리 리떼 구독자들을 위해 조금만이라도 오픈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안 될 게 뭐가 있겠어요?
지금 라이브로 보고 있을 우리 리떼 구독자들을 위해 조금만이라도 오픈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안 될 게 뭐가 있겠어요?
지금 라이브로 보고 있을 우리 리떼 구독자들을 위해 조금만이라도 오픈을 해 주실 수 있을까요?
지금 라이브로 보고 있을 우리 리떼 구독자들을 위해 조금만이라도 오픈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안 될 게 뭐가 있겠어요?
우리 헤어지자.
상처받지 않기 위해 사랑하는 사람을 상처 주고.
더는 너랑 만날 이유가 없는 것 같아. 우리 헤어지자.
상처받지 않기 위해 사랑하는 사람을 상처 주고.
더는 너랑 만날 이유가 없는 것 같아.
상처받지 않기 위해.
우리 헤어지자.
상처받지 않기 위해 사랑하는 사람을 상처 주고.
더는 너랑 만날 이유가 없는 것 같아.
인연을 이어나가기 위해서는 한 번도 보여준 적 없는 새로운 모습으로 서로의 예측을 흔드는 게 반드시 필요하다. 인연을 이어나가기 위해서는 한 번도 보여준 적 없는 새로운 모습으로 서로의 예측을 흔드는 게 반드시 필요하다.
인연을 이어나가기 위해서는 한 번도 보여준 적 없는 새로운 모습으로 서로의 예측을 흔드는 게 반드시 필요하다.
인연을 이어나가기 위해서는 한 번도 보여준 적 없는 새로운 모습으로 서로의 예측을 흔드는 게 반드시 필요하다.
쌀쌀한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축하와 격려를 해주기 위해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쌀쌀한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축하와 격려를 해주기 위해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축하와 격려를 해주기 위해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쌀쌀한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축하와 격려를 해주기 위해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쌀쌀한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축하와 격려를 해주기 위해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